잠언 이십 장 십이 절부터 십구 절 말씀까지입니다. 듣는 귀와 보는 눈은 다 여호와의 지으신 것이니라. 너는 잠자기를 좋아하지 말라. 네가 빈궁하게 될까 두려우니라. 네 눈을 뜨라. 그리하면 양식에 족하니라. 사는 자가 물건이 좋지 못하다 좋지 못하다 하다가 돌아간 후에는 자랑하느니라. 세상에 금도 있고 진주도 많거니와 지혜로운 입술이 더욱 귀한 보배니라. 타인을 위하여 보증이 된 자의 옷을 취하라. 외인들의 보증이 된 자는 그 몸을 볼모 잡힐지니라. 속이고 취한 식물은 맛이 좋든 하나 후에는 그 입에 모래가 가득하게 되리라. 무릇 경영은 의논함으로 성취하나니 모략을 베풀고 전쟁할지니라. 두루 다니며 한담하는 자는 남의 비밀을 누설하나니 입술을 벌린 자를 사귀지 말지니라. 아멘. 학교에서 공부를 시작할 때 유치원이든 초등학교든 들어가면은 가장 기초적인 교육을 네 가지를 시킵니다. 말하고 듣고 읽고 쓰기. 이게 대단히 중요한 교육의 기초가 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영적 생활도 마찬가지라고 생각합니다. 무엇을 말하고 무엇을 듣고 무엇을 쓰고 무엇을 보느냐. 아주 중요한 거죠. 우리가 보는 것 이상 알 수 없고 듣는 것 이상 알 수 없고 말하는 것도 아는 것 이상 말할 수 없고 또 아는 것 이상 쓸 수 없기 때문에 영적 생활의 이 성공의 중요한 또 관건은 그것과 무관하지 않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기의 신앙생활을 잘 관리하는 데 있어서 중요한 네 가지 요소들이 있는데 말하고 듣고 보고 듣고 말하고 쓰고, 예, 대단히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이 그것과의 연관성을 말하고 있는 거예요. 사람의 삶에 있어서 보고 듣는 것과 말하고 쓰는 것이 얼마나 중요하냐 하는 것을 말을 하고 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십이 절, 십삼 절이 보고 듣는 것을, 그 다음에 십사, 십오 절이 말하는 것을, 십육 절은 쓰는 것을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다고 할 수 있겠어요.
듣는 귀와 보는 눈은 다 여호와의 지으신 것이라고 말했어요. 그렇기 때문에 잘 보고 잘 듣는 것이 중요한데, 잘 보고 잘 듣게 하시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고 그것을 위해서 귀도 만드시고 눈도 만드셨는데, 그런데 자면 어떻게 되느냐 하는 거죠. 자게 되면은 듣지도 못하고 보지도 못하니까요. 그래서 잠자기를 좋아하지 말라고 말했습니다. 눈을 뜨라, 그리하면 양식에 족하니라고 그렇게 말했어요. 눈을 떠야 보게 되고 듣게 되고. 사람이 잠을 자지 아니하면 아니 되겠습니다마는, 그러나 잠을 자, 잠을 자는 동안은 보지도 않고 듣지도 못하게 됩니다. 또 아주 숙면을 하게 되면 더더욱 들리지도 않고 뭐 볼 수도 없으니까요. 그러니까 잠자기를 좋아해서 자는 시간이 많아지면 많아질수록 많이 보지 못하고 많이 듣지 못하는 거예요. 그래서 잠을, 잠이 많은 사람만큼 삶에 있어서 마이너스가 되는 사람은 없습니다. 잠이 많은 사람. 그러니까 하루 스물네 시간이 사람에게 주어져 있는데 그 스물네 시간 중에 얼마를 잘 거냐 하는 것이죠. 이것은 영적 생활하는 날 동안 대단히 중요해요. 그러니까 우리가 예수께서도 깨어 기도하기를 말씀하셨습니다마는 과연 우리가 자는 시간이 많은가, 깨어있는 시간이 많은가, 영적으로 자는 시간이 많은가, 깨어있는 시간이 많은가, 하나님 앞에 와 있는 시간에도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시간이 많은가, 자는 시간이 많은가, 어? 하나님의 나라를 보는 시간이 많은가, 자는 시간이 많은가, 중요하죠. 말씀을 듣지만 귀를 열고 있는 것 같지나 귀를 닫고 있는 사람들이 많거든요. 말씀을 듣는 것 같지만 말씀을 전혀 듣지 못하는 사람이 많고 더더욱 깨닫지 못하는 사람들은 더더욱 많고요. 이게 자는 문제, 결국 보고 듣는 문제는 거기서 또 중요한 관건이 될 수도 있다. 성경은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십사 절, 십오 절은 말하는 것을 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물건이 나쁘다, 나쁘다 말하지만 결국 집에 가서 좋아하는 것은 물건이 좋다는 거 아니겠어요? 그러니까 말로써 물건을 흥정하고 물건값을 깎으려고 그렇게, 에? 나쁘, 이거 별로 안 좋은데 좀 깎아주세요. 이거 별로 안 좋은데, 별로 안 좋은데 말하지만 실상 속으로는 좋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그냥 말로는 안 좋다, 안 좋다 한다는 거예요.
그것이 물건을 잘 사는 지혜라고 생각하고 물건을 잘 사는 방법이라고 생각하고 정가에 주지 아니하고 어떻게든 물건값을 깎고 사야 잘 에? 흥정하는 사람이고 잘 하는 사람이라고 그렇게 말해요. 그러니까 물건의 좋고 나쁨, 결국 말로써 그렇게 나쁘다고 나쁘다고 그렇게 말함으로써 그 말 때문에 물건 값이 결정이 되고 그 말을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그렇게 물건을 좋은 것을 싸게 살 수 있는 방법이 있다고 생각하는 것이죠. 예, 사람들이 세상을 사는 방법 중에 하나입니다. 그럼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면서 과연 우리는 어떤 말을 하느냐 하는 거예요. 쉽게 말하면 결국 겉과 속이 다르다는 얘기 아니겠어요? 속으로는 이렇게 생각하고 있는데 겉으로는 그렇게 말하는 것이죠. 저는 이 외국에서 뭐 에티켓, 에티켓 이런 말합니다. 그것이 에티켓이라고 말합니다. 저는 그 말을 요즘에 들어서 별로 좋아하지 않게 됐습니다. 왜냐하면 속으로는 그렇지 않은데 저 사람을 위해서 그렇게 말하고 그렇게 행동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겉과 속이 다른 것을 느꼈어요. 그러니까 아, 참 물론 그것이 예의라고 이렇게 말을 합니다만은 그러나 정말 겉과 속이 일치돼서 정말 그렇게 배려하고 그렇게 친절을 베풀고 그렇게 말을 하는 것인지, 아니나 저 사람이 미운데 별로 마음에 들진 않는데 그런데 하나의 자기 자신을 보호하고 자기 자신이 훌륭하다는 것을 드러내기 위해서 그렇게 말로써 말을 하는 것인지, 요즘은 좀 요 근래 들어서 좀 많이 좀 헷갈리게 되었습니다. 이 말이라는 것이 그렇다 하는 거예요. 물건이 좋은데도 말로는 나쁘다 나쁘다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물건값을 깎아서 집에 가서 아싸 아주 좋은데 싸게 샀어 이러면서 좋아할 수 있다 하는 거예요. 그럼 그것이 세상을 사는 방법이긴 하겠습니다만은, 그러나 영적 생활하면서 과연 그런 모습들이 좋을까 하는 생각은 좀 해봐야 한다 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보고 듣는 것, 무엇을 보느냐, 무엇을 듣느냐, 어떻게 말을 하느냐 하는 것이 또 우리에게 관심사가 될 수 있어야 한다 하는 거예요. 진리의 말씀을 다루는 사람들의 말이 겉과 속이 다른 말이 나온다면 그건 내가 볼 땐 좀 옳지 않지 않나 하는 생각은 좀 해보게 되는 것이죠. 그 다음에 십육 절은 쓰는 문제를 말하고 있어요. 쓰는 문제를. 그러니까 십사 절 십오 절이 말하는 것인데 십사 절은 그렇게 말했는데 금도 진주도 세상에서 얼마나 가장 좋은 것입니까? 금도 진주도 좋지만 결국 지혜로운 입술이 더욱 귀한 보배라고 말하는 문제를 그렇게 결론 진 다음에 보증에 관한 문제는 결국 쓰는 거 아닙니까? 증서를 써주고, 예? 그렇게 계약을 맺고 그렇게, 예? 계약서를 쓰고 또 보증 그렇게 문서를 쓰고 이렇게 보증에 관한 문제를 다루고 있습니다. 우리는 무엇을 쓰느냐? 자기 목숨을 걸고 자기 목숨을 내놓고 쓰는 것인데 과연 우리는 우리의 목숨을 무엇을 위해 걸 것이냐 하는 거죠. 과연 우리는 무엇을 내가 손으로 무엇을 위해서 자기 목숨을 내놓고 일할 수 있느냐 하는 거예요. 썩어질 육체, 그러나 한번 사는 인생의 목숨이 얼마나 중요합니까? 그러나 아무것도 아닌 것 때문에 세상에서 그런 게 얼마나 많습니까? 예? 노름 때문에 집을 담보로 노름하는 사람도 있고, 예? 예? 이런 일들이 많잖아요. 예? 땅 문서, 집 문서 다 날려먹는 사람들도 많고, 결국 그거 아무것도 아니잖아요. 예? 예? 그 도박, 노름, 그것 때문에 자기 육체의 목숨도 자기 육체 신체 일부도 장기까지 떼어주면서 그러면서 그런 일들을 멈추지 아니하는 세상의 모습들도 보게 됩니다. 우리는 무엇을 위해 우리의 목숨을 걸 것이냐 하는 것이죠. 주님의 나라와 복음을 위해서 그렇게 우리의 목숨을 다해 정말 힘있게 역사할 수 있는 사람들이 되어야 할 텐데 우리의 손을 무엇을 위해 쓰고 있느냐 하는 것을 생각해 보아야 한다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보고 듣고 말하고 쓰는 것 중에 가장 성경이 중요하게 여기는 것은 언어인 것 같아요. 가장 중요한 것. 왜냐하면 예? 그 이후에 십팔 절 십구 절에 말씀하는 내용이 말과 관련된 거 아니에요? 전쟁을 위해서 예? 모략을 또 그렇게 어떻게 하는 것이 전쟁이 이길 것이냐, 사업에 잘 될 것이냐, 중요한 회의, 논의, 경영, 모략 등등을 열심히 했지만은 그러나 그것을 발설하고 그것을 누설하는 그런 것은 옳지 못하다고 성경이 말하고, 그런 사와는 사귀지 말지라고, 그런 사람과는 사귀지 말지리라고 그렇게 말하고 있는 것을 보면 우리의 언어를 어떻게 사용할 거냐, 우리의 입술을 어떻게 관리하고 어떻게 다룰 것이냐 하는 것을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세상 가운데서 살 때도, 썩어질 육신을 위해 사는 것 가운데서도 말을 어떻게 조심하며 입술을 어떻게 관리할 것이 무엇보다 중요하고, 그것이 사람을 얻느냐 사람을 잃느냐의 문제이며, 또 자기가 일생 살면서 정말 자기 인생을 어떻게 사느냐가 결정되는 중요한 요소라고 한다면, 우리의 언어를 영적인 생활에서 어떻게 사용하느냐는 무엇보다 중요할 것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러므로 보고 듣고 말하고 쓰고 하는 이 네 가지의 문제를 가지고 우리의 영적 생활을 어떻게 관리할 것인가, 신령한 것을 보려고 힘쓰고, 신령한 것을 들으려고, 영원한 것을 들으려고 몸부림치고, 그것을 위해 부지런히 쓰려고 하는 사람, 그것을 부지런히 증거하려고 하는 사람, 이렇게 영적인 일을 위해서 내 육체에 가진 감각 또 그런 기관들을 사용함으로써 영적 생활이 윤택하게 되고, 또 자기 영혼이 받게 될 거룩한 상급들을 준비하고 영혼의 때를 준비하는 거룩한 심령들이 될 수 있도록 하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다 같이 통성으로 기도하십시다.